네, 엠마오 연구소 10,000명 구독 기념으로 오프라인 이벤트를 열고자 합니다. 두 개를 열고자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건 바로 신학생 모여라입니다. 네, 제가 전에 커뮤니티에서 한번 공지한 적이 있었죠. 그 전에 금쪽 같은 신학생 올리고 나서 상당히 좀 많은 연락이 왔어요. 좀 만나고 싶다, 얘기하고 싶다. 그리고 나서 제가 한두 분 정도 더 만났었는데 매번 만나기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우리 모여보자, 아예 우리 이야기를 좀 나눠보자, 같은 고민을 나눠보고 또 같은 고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의견 교환해보기도 하고 또 조언을 묻고 구하기도 하고, 네, 그런 파티의 자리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날짜는 언제냐? 8월 22일이고요. 장소는 바로 여기입니다. 네, 안산에 있는 시심교회이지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시심교회에서 점심 식사까지 후원해 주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시간은 아침 10시에 모여서 오후 2시쯤 마칠 예정이고요. 안타깝게도 20명으로 제한하겠습니다. 미안해요. 그래서 20명을 선착순으로 받을 거고요. 그리고 염려되는 게 있어요. 노쇼. <laughs> 20명 안에 들어서 특별히 초청받았는데 노쇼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참가 보증금을 거둘 겁니다. 이 영상 댓글에다가 참석 신청 링크를 올릴 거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 참석 신청을 한 다음에 보증금 2만 원을 입금하시면은 그때 비로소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오시게 되면은 그 현장에서 2만 원을 바로 돌려드릴 겁니다. 가난한 거 알아요. 뭐 사정 다 비슷한 거 아니까, 네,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되겠고요. 많은 재밌는 것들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연구원 여러분들의 후원도 좀 받습니다. 거기 모인 신학생들한테 좀 이런 거 해주면 좋겠다, 뭐 내가 어떤 물품을 주고 싶다, 아니면은 뭐 어떤 금액을 후원하고 싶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금액으로 후원하신다면요, 그것 또한 제가 전액 그 자리에 모인 신학생들을 위한 선물로 쓰고 그 사용 내역을 제가 투명하게 영수증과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아니면 그런 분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서 공연하고 싶다, 그분들을 위해서 뭐 연주가 되었든 CCM이 되었든 그런 분들 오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모두가 즐거운 파티가 되면 좋겠거든요. 신학생분들은 댓글에 있는 신청 링크로 신청해 주시고, 아까 말했던 참가 보증비 입금하시고, 물품이든 금액이든 노동이든 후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한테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메일 보내주신 다음에 뭘 보내주셔야 됩니다. 막 보내주시면 안 되고요. 네, 그렇게 함께 즐거운 축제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좀 귀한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우리는 안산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그때 와서 그냥 형이라고 불러. 알았지? 뭐 굳이 목사님 이렇게 안 해도 돼. 어? 형, 동생, 오케이? 라이트?